네, 블로그나 유튜브 같은 데 보시면은 돈 버는 지표들에 대한 컨텐츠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저도 코인 초기에는 돈 주고 유료 지표도 사서 써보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보시면 이 트레이딩뷰라는 대표적인 차트 사이트인데 업비트도 보시면 여기 트레이딩뷰에 의한 차트라고 연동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다 여기 보조 도구들 이런 게 다 트레이딩뷰 거를 갖고 와서 쓰는 거거든요. 여기는 본 사이트이기 때문에 더 많은 보조 지표들을 쓸 수가 있어요. 이 지표를 눌러보시면은 커뮤니티 스크립트였고 유저들이 만들어서 조합해서 올리는 각종 보조 지표들도 커스텀 지표들도 있을 정도로 거의 수백, 수천 가지의 보조 지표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사서 써보고 해서 느낀 점 뭐냐? 결국은 어떤 지표든지 백 퍼센트 완벽한 지표는 없다. 그런 완벽한 지표가 있으면 다 그걸로 매매하면 다 돈 벌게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유료 지표든 무료 지표든 본인이 어떻게 쓰냐에 달린 거지 어차피 백 퍼센트가 아닌 이상은 똑같은 거예요. 조금의 뭐 승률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 근데 본인한테 맞는 지표를 찾아 쓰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 지표, 일반적으로 주식에서 코인까지 다 계속 오랫동안 써왔던 지표들, 기본 지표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중에서 본인한테 맞는 걸 찾아서 쓰시면 되는 거니까요. 대략 여섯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째가 거래량, 영어로 볼륨입니다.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약자로 이평선이라고 부르고요. 그다음에 캔들 패턴, 이건 패턴 차트 그림을 외우라는 거고, 그 다음에 지지선, 저항선, 추세선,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이 알에스아이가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쓰는 지표인데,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에스아이만 떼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차트 설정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엠에이씨디, 맥디라고도 부르는데 이거는 이번 영상에 설명 안 드릴 거예요. 이거는 빼고 나머지 다섯 가지 중에서 알에스아이는 다음 영상에 설명드릴 거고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씩만 설명해도 하나당 영상 하나씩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짧게 설명드릴 거라서 설명이 부족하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거래량인데, 코인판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번 사람이 원효띠라고 알려져 있죠. 혼자서 몇천억을 번 사람입니다. 선물 트레이더인데 이 사람은 선물 단타 위주로만 거래를 하고요. 큐 앤 에이를 예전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큐 앤 에이를 보면은 어떤 지표들을 쓰냐 물어봤을 때 본인은 캔들 패턴을 외우고 볼륨, 거래량 이 두 가지만 가지고 매매를 한다. 단타를 하는데 패턴이랑 거래량만 보고 매매를 한다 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거래량만 보는 게 아니고 패턴만 보는 게 아니고 이 두 개를 같이 보는 거예요. 여기 지금 알려드릴 것들 중에도 하나하나씩만 써서는 도움이 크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본인이 맞는 걸 골라서 여러 개를 조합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나는 이거에 대해서 아주 익숙해져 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하나만 쓰셔도 되는데, 일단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개를 다 써보는 게 좋겠죠. 다 같이 쓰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일단 거래량 같은 경우는 말씀드리면 여기 지금 차트 밑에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죠. 이게 그래프가 거래량 그래프입니다. 초록색이 매수 거래량, 빨간색이 매도 거래량인데요. 보시면 여기 비트코인 일봉 지표인데 매수 거래량이 크게 터졌을 때는 약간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매수 거래량이 기본 평균보다 좀 크게 올랐을 때는 상승을 좀 해주고 있죠. 여기도 터졌을 때 더 올라줬고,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여기도 제가 터졌다고 했지만 여기 거래량 터지고 나서 들어가면은 여기 고점에서 사버리면은 그 다음에 거래량 줄어들면서 하락했잖아요. 완전히 백 퍼센트라는 건 없다는 거죠. 십오 분봉 단타 기준으로도 한번 볼게요. 어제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매도 거래량이 쫙 터졌습니다. 그래서 숏을 따라 들어갔다, 혹은 가지고 있는 걸 아 매도해야겠다 팔았다. 근데 바로 반등이 와버렸어요. 그럼 바닥에서 매도 거래량 터졌다고 숏 친 사람은 물리거나 청산당했죠. 이런 식으로 거래량만 보고 그냥 무턱대고 들어가 버리면은 손실이 날 수 있으니까 조심은 하셔야 된다. 그리고 쭉 봤을 때 매도 터졌을 때보다는 매수 터졌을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좀 더 안전한 것 같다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평선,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는 지금 지저분할까봐 차트에서 뺐는데 일단 추가해 볼게요. 거래량을 없애고요. 이평선을 추가했습니다. 선이 여러 개가 생기죠. 하나는 이십일 선, 하나는 오십일 선, 하나 백일, 이백일 이렇게 기간별로 선들이 이어져 있는데 뒤에 순서대로 제일 노란색이 이십, 조금 더 짙은 게 오십, 그다음에 주황색이 백, 빨간색이 이백 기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짙을수록 지금 긴 기간인데 이거는 업비트나 이런 데서 다르게 뜰 수도 있고 그건 설정하기 나름이에요. 색깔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 지금 일봉이죠. 이 이평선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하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쭉 내려올 때가 보이죠. 이 빨간색 짙은 선이 쭉 내려오고 있잖아요. 하락하고 있을 때 하락하다가 반등을 할 때가 있죠. 이백 선 같은 경우는 긴 기간이기 때문에 급격한 변동이 없습니다. 약간 스무스하게 수평하듯이 가고, 제일 짧은 기간 선이 노란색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많이 내려갑니다. 노란색 같은 경우 보시면 이렇게 쫙 내려왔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살짝 고개를 듭니다. 고개를 들 때 이때도 고개를 들었었고 이때도 고개를 들었었고, 그럼 언제가 살 타이밍이냐? 긴 기간과 짧은 기간이 교차할 때입니다. 여기 이렇게 빨간색 혹은 주황색이 겹칠 때, 노란색과 겹칠 때 보시면 여기는 노란색이 주황색을 뚫고 올라올 때고 여기는 노란색이 빨간색을 뚫고 올라올 때입니다. 제일 짧은 기간이 제일 긴 기간을 뚫고 올라올 때, 이때는 조금 더 상승이 이어진다 라고 할 확률이 높습니다. 보시면 일봉상으로 이때 사고 나서 혹은 이때 주황색이 사고 나서 쭉 올라줬죠. 그리고 여기서도 내려가긴 했지만 계속 올라서서 전체적으로는 지금 여기서 사서 안 판 사람들은 이까지 들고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도 보실게요. 이전에도 이천이십일 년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한동안 하락을 쭉 했습니다. 하락을 쭉 하다가 노란색이 주황색을 뚫었어요. 이때 매수하거나 혹은 빨간색을 뚫었어요. 이때 산 사람들은 살짝 내려가긴 했지만 다시 반등을 줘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이게 일봉으로 봐서 그렇고 단타를 한다 치고 십오 분봉을 볼게요. 십오 분봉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주황색이나 빨간색을 노란색이 뚫고 올라가는 지점에서는 상승이 좀 있었죠. 반대로 빨간색이나 주황색을 내려오는 부분에서는 하락이 좀 있을 수 있다. 여기도 보시면은 빨간색을 노란색이 위에서 뚫고 내려오니까는 하락이 좀 쭉 이어졌습니다. 물론 이것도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지표들은 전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럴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가급적이면은 쫙 미끄럼틀처럼 내려온 다음에 고개를 들 때, 그때 교체할 때가 제일 좋고, 한번 뚫고 나서 다시 내려오고 할 때는 애매합니다. 특히 주황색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이 주황색을 뚫고 내려왔지만 다시 올라갔죠. 제일 확실한 하락은 빨간색 선을 제일 긴 기간을 뚫고 내려올 때, 만약에 이게 빨간색 선이고 이게 노란색 선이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이때는 하락에 한번 베팅해봐도 되는 자리인데, 주황색 선일 경우는 갈수록 이제 확률이 낮아지는 거죠. 짧은 기간으로 내려갈수록. 이런 식으로 이평선 매매 참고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평선도 지저분하니까 지우고요. 그 다음에 캔들 패턴. 캔들 패턴이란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차트 봉 패턴 그림들을 많이 외울수록 좋다라는 겁니다. 차트라는 게 결국은 이 트레이더들의 누적된, 주식도 마찬가지고 코인도 마찬가지고 누적된 습관들이나 이런 매매 알고리즘들이 경험이 쌓여가지고 계속 내려오기 때문에 반복이 안 될 수가 없어요. 혹자들은 야, 씨, 차트 외우면 무슨 의미가 있냐, 차트가 그때그때 다른데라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월가 트레이더들이나 대형 트레이더들도 자기가 직접 손으로 다 일일이 하는 거 아니거든요. 다 프로그램 알고리즘 매매로 돌리기 때문에 그 알고리즘에도 기존의 차트 움직임들이 다 포함이 돼 있고, 우리가 흔히 자동 매매라 부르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다 기존 차트들의 움직임을 반영해서 넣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반복이 됩니다. 어느 정도는. 한동안 뭐 코인판에서 돈 제일 많이 번 사람들이 제일 쉽게 번 게 뭐예요? 엘리어트 파동으로 벌었잖아요. 엘리어트 파동이란 게 기본적인 임펄스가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해서 여기가 여기보다 낮게 내려오면 안 된다라는 이런 식으로 정형화된 어떤 패턴을 가지고, 이거 결국 엘리어트 파동도 패턴입니다. 패턴 외워서 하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패턴을 다 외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외울수록 좋습니다. 항상 뭐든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일봉이죠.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 다른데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봐서 여기나 여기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단점은 그리기 나름이라고 볼 수 있죠. 이거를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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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수도 있고, 약간 어떻게 그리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이 맹신하면 안 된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은 지표를 본인이 어떻게 쓰냐에 달린 거라고 말한 게 이런 이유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 엘리어트 파동도 패턴의 하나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패턴은 이겁니다. 일 번 double bottom이라고 해서 쌍바닥, 왼쪽 오른쪽 바닥을 찍으면 상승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 번 double top, 천장을 두 번 찍었는데 못 뚫었다. 그럼 다시 내려올 확률이 있다. 이게 기본적인 상승 하락의 패턴의 대표적인 모양입니다. 주봉 볼까요? 이렇게 쌍봉 그리고 계속 하락을 했죠. 어제 십오 분봉 볼까요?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상승을 했죠. 야, 이렇게 쌍바닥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보통은 왼쪽보다 오른쪽이 좀 더 내려갔을 때가 상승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 지표 거래량이든 알에스아이든 보조지표가 반대 모양일 경우 이렇게 돼 있죠. 여기는 반대로 이렇게 이런 모양이잖아요. 지금 실제 차트랑 보조지표랑 이렇게 위아래가 반대로 돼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상승 다이버라고 해가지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편이거든요. 그 외에도 다양한 패턴들이 있지만 뭐 여기서 다 말씀드릴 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패턴 주요 모양들만 따로 영상을 하나 시간이 되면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지선, 저항선, 추세선인데요. 좀 빈대로 가서 지지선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지지받는다는 뜻이거든요. 하락을 하다가 지지선에 도달했을 때 이렇게 지지를 받는 거예요. 아까 쌍바닥 같은 경우도 보이지 않는 어떤 매물대에 의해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는 케이스고, 저항선 같은 경우는 반대입니다. 상승을 하려고 하다가 매도세에 막혀서 상승을 못하고 내려오는 케이스. 물론 이게 두 번이 아니고 세 번, 네 번도 될 수 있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한데, 일단은 이런 보이지 않는 매물 구간들이 지지대와 저항대를 이루고 있다. 뭐 그런 정도만 보면 될 것 같고, 또 다른 특징이 뭐냐면은 지지를 잘 해주고 있다가 만약에 지지를 못하고 떨어지잖아요. 지지가 깨져요. 그러면은 깨지는 순간 이 지지 구간은 저항 구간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코인을 샀는데 어떤 코인의 가격이 천 원 위에서 잘 버텨주고 있었어. 근데 천 원 밑으로 내려가 버렸어. 그래서 구백 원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아, 천 원은 안 깨질 줄 알았는데 이 지지선 무적의 매수벽이 안 깨질 줄 알았는데 깨져버렸어. 그러면은 패닉 셀도 일어날 수 있겠죠. 아, 드디어 깨졌구나 하고 쭉 던지면서 안 깨질 줄 알았는데 깨졌으니까 다시 이제 이게 벽이 되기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올라가다가도 야, 이제 천 원 되기 전에 팔아버리자 하면서 매수벽이었던 게 매도벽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이런 경우가 있고, 반대로 저항 구간인데 뚫어버렸어. 그러면은 그때까지 저항대였던 구간이 지지 구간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아까하고 반대 개념으로 볼까요? 여기가 똑같이 천 원이라고 보고 특정 코인이 구백 원에서 천 원을 못 넘기고 있었어요. 계속. 아, 천 원을 넘기면은 to the moon 할 것 같은데 천 원의 벽이 엄청 매도벽이 세다. 근데 어느 순간 천 원을 뚫었어. 천이백 원까지 갔어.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안심하는 거죠. 천 원 막 넘겼을 때는 다시 뭐 구백오십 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해요. 근데 한 천이백 원, 막 천오백 원까지 갔어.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아, 이제는 여기 수위에서 노니까 이제는 내려도 천 원이 지지구간이 돼주겠구나. 내려도 천 원에서 다시 지지받고 올릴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사람들의 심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뚫리는 순간 이 저항 구간은 지지구간으로 바뀔 수 있다. 항상 말하지만 백 퍼센트는 없다. 그럴 수 있다. 그럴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추세선. 추세선은 말 그대로 추세를 따라 움직인다는 거죠. 추세선 같은 경우는 보통 하단 추세 아니면 상단 추세로 밑에서 이렇게 맞닿는 부분을 연결해서 그어줍니다. 혹은 여기 끝에 애매하다 싶으면 얘가 너무 혼자 튄다 애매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자주 부딪히는 데다가 해줘도 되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얘가 상승하다가 이렇게 보이지 않는 추세선의 벽에 걸리면서 계속 튕깁니다. 튕기면서 잘 튕겨줄 것 같은데 만약 여기가 깨진다, 이렇게 더 못 튕기고 깨져버린다 그러면은 아, 여기서는 매도를 좀 해줄 필요가 있겠구나 하는 게 추세선이 깨졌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깨진 순간 매도를 하면은 이렇게 쭉 내려갈 수 있겠죠. 물론 항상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반대로 이제 상단 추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쭉 연결해주죠. 이 부분이 다 있는 부분을. 그러면은 애들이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서 못 뚫었다, 못 뚫었다, 못 뚫었다, 못 뚫었는데 뚫었어. 그러면은 뚫을 때 어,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볼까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쭉 가다가 마찬가지로 이 추세선 떨어지면은 아, 팔아보자 이렇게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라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추세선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지선, 저항선 약간 수평 개념이고요. 추세선은 약간 대각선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에스아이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릴 거라고 했고, 정리해보면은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고 이런 것들은 뭐 유료도 아니고 특별한 것도 아니고 옛날부터 주식에서부터 쓰여왔고 코인에도 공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지표들입니다. 근데 이런 지표들이 뭐 흔한 지표라고 해서 무시할 게 아니라 원효띠도 이 두 개를 섞어서 하면서 큰 돈을 벌었다. 나도 이 중에서 내가 맞는 것들을 찾아서 어떤 하나하나 두 개 익숙해지든가 아니면 이걸 전부 다 같이 종합해서 사용하든가 해서 본인한테 맞는 지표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차트를 보면서 한번 적용을 시켜보면서 여기 트레이딩뷰에 선 긋기가 되거든요. 선 긋기, 이 직선, 이게 직선 선 긋는 거고 여기 분 모양이 자유자재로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직접 한번 그려보면서 아, 이게 이런 식으로 적용되는구나 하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본 다음에 소액으로라도 직접 실습을 해보시면서 몸에 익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걸로 만드셔가지고 본인한테 맞는 거를 꼭 한번 찾으시면은 굳이 돈을 내고 유료 지표를 사지 않더라도 어차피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나한테 더 높은 승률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그런 지표를 커스텀에서 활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